아, 그리고 술래가 진짜 빠른 게 맞죠. 저 안에서 궁금했던 게 우리가 밥을 못 그러니까 사람이 밥을 안 먹고 뛰니까, 추운 데서 뛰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한 8발자국 전력으로 뛰면은 허파에 바람이, 찬바람이 확확 들어오고 힘이 딸려가지고 이렇게 되더라고 진짜. 근데 내가 옆에 오킹이랑 윤비를 가만히 봤어. 큐형이랑 그 담백형은 나랑 피지컬이 뭐 우위가 거의 가릴 수 없는 수준이고, 세 명은. 그 오킹이랑 윤비는 좀 애들이 빠릿빠릿하고 피지컬이 좋은 거예요. 옆에 보고 얘네들은 좀 잘 뛰나 봤는데, 윤비 같은 경우가 뭐 16발자국, 뭐 오킹이 10발자국 뛰면은 체력 고갈. 다 그냥 그 상태야. 나 뭐 7발자국 막 이렇게 해요. 엄청 다 체력이 고갈됐었어. 그래서 술래가 진짜 빠른가 아니면 우리가 체력이 다 단 건가 궁금했는데 그냥 빠른 거 맞는 거 같죠? 정상 체력이었어도 잡힐 것 같아. 그냥 원래 빠른 듯?
너무. 갈게요. 갈 거예요. 흥분하지 마세요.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알겠어. 갈 거예요. 흥분하지 마세요.
술래 저기 있다. 어디? 술래 저기 숨어.
갈게요. 갈 거예요. 흥분하지 마세요. 갈 거예요.
아, 존나 웃겨.
갈 거예요. 알겠어. 갈 거예요. 흥분하지 마세요.
술래 저기 있다. 어디?
아, 너무해.
술래 저기 숨어. 저기.
너무해. 아, 술래 깜놀했겠는데? 아, 근데 쟤 왜 저기 있냐? 왜 오킹이 안 잡히고 쟤가 잡혔지?
진짜? 일단 집 가서 쉬세요. 밥 먹고.
뭐야 쟤?
이거 지금 바로?
보러 간다 해갖고 저기까지 간 거야? 아, 너무 가까이 갔는데?
저 쉬고서 식사하고. 어디가? 자, 다시 구하러. 쟤 좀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쟤 잡힌 거야?
5번 잡혔어.
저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게요? 나 방금 촬영장 도착했다. 아싸, 이제부터 시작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아, 근데 감옥에 너무 오래 있었나? 먹은 것도 없고. 아, 힘이 안 나네. 좀만 있다가 하자.
그러니까 내가 가지 말라 했어. 가가지고
5번 혼자 잡힌 거야?
좀만 쉬었다가 하자. 아, 너무 힘들다 이거.
나는 막내 돌아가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쟤 오라 그래 일단 그러면. 막내!
일단 좀만 쉬자.
돌아와!
아니, 배급이 아니라 아예 몰라.
지금 재정비해, 재정비.
그냥 지금 뭔 상황인지.
체력 너무 좋아.
이게 시간상으로는 되게 별로 안 흐른 것 같지만 시간이 꽤 많이 흘렀고.
뭐야?
끝났어, 야.
감옥원 풀패급 세기 주머니 손 찔러 넣은 꼬라지 마라.
쟤 누구야?
일로 와! 이미 끝나. 이거 끌려가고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봐봐.
뭐야?
<laughs>
아,
아니 씨.
뭐야?
보급 나왔다고?
들어와 일단!
저게 뭐야? 야, 근데 웅 너무해는 진짜 충격적이다.
집이다.
응, 너무해.
들어오세요.
보급 상황은 어떻게 됐냐면 내가 여자애들이랑 대화를 하려고 만나는 중에 갑자기 나를 치고 막 뛰어가는 거야.
술래?
난 이렇게 들었어.
여자애가.
갑자기?
나다 씨가 뭔가 하고 일단 뛰어가길래 같이 뛰어갔지. 보급품이야. 우리 쪽 보급품.
아, 우리 거 탈취하려고 했어?
연막탄을. 왜냐면은 수가 걔네 둘이고 나 하나인 걸 보고 뛰어가더라고.
아, 교란 작전으로 하고.
근데 어쨌든 달리기가 내가 더 빠르지. 그래도 다행인 게. 근데 소주랑 당근 감자를 놓쳤어. 근데 그거는 사실은 우리가 뭐 당근 먹겠어? 이런 생각으로 준 것도 그리고 숫자상 얘 5번 뛰어가서 없었지.
설마.
1대 5야. 그러니까 이건 내가 뭐 고자질 같을 수도 있는데 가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갔어 혼자.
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랬다면
어쩔 수가 없었어. 불가항력이야 그건.
그러니까 그랬다면 우리는 식량을 취했어야 돼요. 이거에서 감자를 절대 줬으면 안 돼. 걔네 말려 죽이자고 했었잖아. 식량 어제 다 먹었어.
아, 애매하긴 하네. 근데 이 형의 입장을 들어보려면 맞는 말이긴 해. 1대2였고 약간 불가항력으로 나는 애매했다 상황이. 큐형이랑 둘이 있었지만 큐형이가 혼자 나갔고 그 상황에 난 만나고 있다가 너무 급박스러운 상황을 맞았고 어이없이 털렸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
얘기를 또 어쨌든 커뮤니케이션을 내가 한 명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요 다음 보급부터는 무조건 먹을 거부터 그냥 그 안에 뭐가 들어가 있건 먹을 거부터 일단 취합시다.
그래.
이 형 입장에선 맞지.
버너 대신에 먹을 거부터
큐형이가 원망스러울 수 있지.
담배는 뭐 안중에도 없어.
옆에 없었으니까.
담배 안 펴도 돼.
담배 안중에도 없어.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다 나가 있었을 때 5번이 화합을 자기는 원한대. 그래서 알았다. 솔직히 나는 좀 어느 정도 얘기를 해보려고 만났어. 안 될 것 같아. 그쪽이.
아니 그리고 화합이 말이었으면 여기 있는 거 두고 갔어야죠.
아, 그렇네.
아니 어떤데? 얘기를 해보니까요.
이게 화합 불.
감춰.
감춘다는 게 뭐 어떤?
뭐 몇 명이세요? 막 이런 식으로 약간 떠본다고 해야 되나 우리를?
그쪽 좀 야비한 애들이구나.
그러니까 오늘 우리 여기 보급 떨어진 데까지 온 거 선 많이 넘은 거야 걔네. 아니 그 보급품을 자기네들 거 하나를 먹었으면 그거 우리가 무조건 우리 건데 그러면.
그러니까.
자기네 말대로 화합이었다면.
우리는 까먹으면 안 돼. 적이라는 거야.
여기서 보니까 좀 무섭더라고.
적이라는 거 우리가 잊으면 안 돼. 적이야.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보급 다 먹는다는 거.
니들은 처 뺏어먹고 왜 그랬냐고? 아니 오킹 말은 이거지. 아, 첫날은 화합하기로 안 했잖아. 두 개 떴어. 우리가 먹었어. 그건 우리 거지. 근데 오늘 화합하기로 했고 우리 보급품 와서 처먹은 건 화합할 생각 없는 거 아니야? 씨발 이거죠. 아, 이것도 맞는 말이잖아. 첫 번째는 정당하게 우리가 훔친 거고. 아니 오늘은 화합하기로 했잖아. 근데 왜 우리 거 먹냐 이거지.
식량 무조건.
아 약간 식스대에서 화합하기로 했으니까 우리 거 줘야지. <laughs> 양아치스러운 논리긴 한데 뭐 맞는 말이긴 하잖아요.
그럼 우리 이거 너무 좋아. 손 씻고.
맛있겠다.
근데 오늘 물을 한 번 더 받아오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우리 갔다 올게 그럼?
둘이 갈 거야?
어.
오케이.
다 전과 일범인데. 크크.
언니 그냥 누워버려. 왜냐면 아까 남자팀도 보자마자 누우라 그랬거든. 괜찮?
그래서 땅하고 왔다. 근데 또 술 또 만났다.
어?
아침에.
진짜? 어디서 나오지? 아니 근데 어디로 숨었어요? 어디로 숨었어요?
저 그냥 누웠어요. 누워야 돼. 만나면 무조건 누워.
큐영아. 아 근데 얘는 또 화합하기로 했으니까 또 아 이게 저거 따르는 거 존나 무서운데.
술래! 술래! 술래!
술래! 술래 왔어 술래! 언니 누워. 누워.
아 맛있네 반응.
야 여기 뭐 뒤로 오지 않을까? 올 것 같아 그치? 뒤로 오지 않을까? 올 것 같아 그치?
근데 왜 술래 킹토바이 타는데 자크 풀고 탐? 존나 불편할 텐데 휘날리는 거 간지나서 저러는 거예요?
예. 무서우니까. 그 압박감 또한 술래의 능력이니까.
보여요 언니?
지퍼 오픈조차.
술래가 못 찾았어. 찾고 있어, 찾고 있어.
안 돼.
혼자 열어도 될 것 같아.
요 부분은 이상하다고? 근데 안 보일만 한데 이건? 내 눈으로 봤을 때 존나 안 보이는데?
어 들어갔다.
아닌가?
들어갔어? 봤어?
그냥 보기에는 안 보이는데? 아, 내가 여기서 보니까 씨발 존나 잘 보여. <laughs> 이렇게 보니까 존나 잘 보이네.
아 저기 숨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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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누우면 안 보이기도 하고.
근데 윤비나 큐영 보면
근데 안 보일만 하긴 했던 것 같은데 빡세게 순찰을 안 한 것 같아. 그냥 도는 느낌으로 빌린 것 같은데? 그냥 오토바이 몰고. 그래서 못 본 듯?
잘했네.
제대로 봤으면 무조건 봤어.
잘했네, 잘했네.
그건 확실해.
아, 진짜 졸라 맛있었겠다. 아, 구황작물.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무슨 일이야 언니?
저기서 먹는 음식 정말 맛있던데.
더 다행인 것 같아. 물에 완전 삶아서 지금. 저들은 따뜻한 게 먹고 싶을 거야.
맞아.
그러면은
님들, 저 표정이 진짜 그냥 얼빠졌네요. 진짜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어 보인다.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이제 보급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았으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은 보급을 두 개 다 먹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한 명은 언덕에서 기다려, 우리 진영 쪽에. 언덕에서 기다리고 한 명은 여자 2번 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계속. 오늘 내가 계속 대기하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 지금 2번, 5번, 6번 우리 거잖아요. 한 명 여자 2번 쪽으로 가 있어. 아예 여자 쪽으로. 내가 오늘 존버 탄 것처럼 2번에 계속 존버해.
난 모르겠다. 안에만 있어가지고.
저 존나 답답해 보이죠? 근데 진짜 어쩔 수 없는 게 진짜 몰라요. 컨테이너가 뭔지도 몰라. <laughs> 그냥 잡혔어.
아, 맞네. 형,
아무것도 몰라.
그러니까 컨테이너 박스 업데이트 줘야
형, 우리 하얀 색깔 번호로 쓰인 컨테이너가 있고 검은 색깔 번호로 쓰인 컨테이너가 있어요. 여기
이제야 맵을 봤어 난. 아, 맵이 이렇게 생겼어? 컨테이너 보긴 뭘 봐. 그냥 진짜 잡혔다니까. 저 컨테이너 뭐지? 이러다 잡힌 거야.
철제는 그러면은
그 설명 듣는 중.
그쵸. 그러니까
근데 저 회색깔 컨테이너 박스
룩삼 없었으면 멘탈 터져서 욕하고 나갔어.
아,
이거 뭐야?
이게 가능해? 이게 가능해?
아니 이거는
이게 가능해?
이러고 오킹을 잡아가요.
제가 한 대로만 해주세요. 제가 한 대로만.
아,
진짜 이거 보고 술래 뒤통수 개마렵더라.
쌈이 컨테이너를 몰라서 또 잡혔네 크크.
기분이 더러워, 진짜로.
와, 고구마 반쪽에 이렇게 행복하다니. 아, 플러스 술이잖아.
잡히고 두 번째 날도 이분이 맵 몰라서 잡혔네요. 이틀
아, 이거는 진짜 너무 눈 뜨고 코베인 거야 지금.
당신의 눈 뜨고.
아, 진짜 개 같네 진짜. 아.
저 때 뭔 생각했냐고?
말.
이거 왜 아니야?
아니 말.
말살 시켜버릴 겁니다.
자, 나봐요, 나봐요.
팬츠를 뺏겼어. 똑같은 인격체로 생각하면 안 됐었어.
이거는 민폐도 아니잖아.
해봐. 남자 팀이 남자답게 행동하고 있어.
네.
해봐.
나 왜 이러고 있냐? 지금 나 뭔 얘기했지?
이거는 민폐도 아니잖아.
<laughs> 여기서 담배 꼬라물고 인디언 춤.
해봐. 남자 팀이 남자답게 행동하고 있어.
네, 화합은 없습니다.
남자 새끼들 존나 괘씸하네 진짜. 아, 빡쳐.
이거 뭐 하는 장면이지?
똑같은 인격체로.
남자 팀이 남자답게 행동하고 있어.
네, 화합은 없습니다.
혁준아
남자 새끼들 존나 괘씸하네 진짜. 아.
이거는 다음 주에 또, 아, 너무 짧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부터 1일차라고 봐도 되죠. 지금까지는 감옥 존버. 내가 한 거는 팀원들을 위해서 퇴소하지 않고 감옥에서 버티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면 이제부터 뭐 하게 되니까 7화도 많이 봐주세요.